안녕하십니까. 가장의 전문의 최정입니다. 오늘도 비만 신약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좀 시켜드리겠습니다. 저번에는 이제 중국 관련 신약을 말씀드렸죠. 이미 판매 허가를 받은 중국의 신월메이라는 약을 소개시켜드렸는데, 오늘은 이제 다국적 기업이죠. 화이자의 비만 신약이 되겠습니다. 이제 일라이 릴리의 마운자로와 노보노디스크 쪽에 이제 위고비가 엄청나게 돈을 벌어들이고 있습니다. 화이자라는 이제 거대 제약 기업이 이를 보고 가만히 있지는 않았겠죠. 자신만의 어떤 다이어트 약을 이제 개발하다가 실패를 한 뼈아픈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뒤집고자 새로운 전략을 만들게 됩니다. 오늘 그 내용이 되겠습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화이자라는 기업은 이제 우리 비아그라라는 약으로 굉장히 익숙한 기업이 되겠죠. 그 외에도 엄청나게 많은 약물 파이프라인이 있습니다. 근데 희한하게 다이어트 치료제, 비만 치료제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개발을 하다가 실패한 다음에 메세라라는 일종의 이제 벤처 기업이죠. 스타트업 기업인 메세라라는 비만 치료 바이오테크를 인수 합병을 했습니다. 아직 약이 나온 것도 아닌데 기술 가격으로 무려 73억 달러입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10조가 넘는 돈이죠. 물론 환율은 계속 오르고 있어서 뭐 아마 더 하나로 따지면 더 올라갈 수 있겠지만 무려 10조 원을 투자한 기업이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4.9 billion, 49억 달러라고 되어 있지만 <clears throat> 실제로는 이제 다른 프리미엄까지 합치면 조금 더 많은 돈이 지불이 됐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화이자는 기존에 다누글리프론이라는 비만 신약을 이제 개발하다가 실패를 했습니다. 근데 아무리 봐도 마운자로 위고비 매출을 보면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죠. 주주들 보기에도 그렇고. 그래서 뼈아픈 실패를 딛고 제2의 위고비 마운자로를 위해서 무려 10조 원을 지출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내용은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비만 신약, 화이자가 다누글리플론이라는 비만 신약을 이제 실패를 선언한 거죠. 네. 2024년 4월에 이제 중단이 됐는데, 이 신약에 의해서 이제 간 손상 환자가 발생함으로써 비만 신약 개발을 이제 포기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제 아무래도 대세는 비만 치료제다 보니까 가만히 있었던 게 아니죠. 그래서 비만 치료제 중에 이제 가장 유력했던 메세라라는 기업을 인수를 하면서 목표를 정한 거죠. 메세라는 이제 GLP-1과 아밀린 유사체에 작용하는 마찬가지 듀얼 액션입니다.
마운자로는 아시겠지만 GLP-1이랑 GLP라는 성분이고, 위고비는 이제 GLP-1 단독 싱글 액션 약물이죠. 근데 이 멧세라는 GLP-1과 아밀린이라는 수용체에 작용하는 듀얼 액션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름이 이제 아직 상품화가 안 되기 때문에 MET097i라는 후보 물질이 되겠습니다. 최근에 여기에 대해서 이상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네. 그래서 M097i는 기존의 마운자로와 위고비와 체중 감량 효과가 비슷하다. 이상 결과가 그렇습니다. 근데 더 중요한 건 월 1회 주사도 가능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어서 이 인수하고 이 임상 결과가 발표되면서 화이자 주가가 갑자기 올라갔죠. 네. 아마 이런 연구 결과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먼저 일상 데이터에서 나왔던 데이터를 보면 85일간 주 1회 투여하고 <clears throat> 1.2mg라는 약 용량에 대해서 최대 10.3%라는 체중 감량 효과를 나타냈습니다. 85일이라는 이제 숫자는 한 12주 정도, 한 3개월 정도 되는 기간이죠. 3개월 정도에 10%면은 나쁘지 않은 그런 결과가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젭바운드, 마운자로 비슷한 성분이죠. 이 젭바운드가 터제글루타이드죠. 12주 후에 약 9% 감량 효과를 보인 것과 비교하면 굉장한 효과를 볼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여기 보면 10.3%가 잘 안 보이겠지만, 네, 그래프상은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더 중요한 거는 체중 감량 효과보다는 주사 주기입니다. <clears throat> 그게 이제 약동학에 이제 관련된 데이터가 이제 중요한데요. 이거를 이제 주 1회가 아니라 월 1회 투여에도 이런 체중 감량 효과가 보인다라는 것이 이제 아주 중요한 점이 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일주일에 한 번, 여기는 월 1회 주사입니다. 이게 이제 Y축을 보면 plasma concentration이라고 해서 혈중 내의 약물 농도를 나타내는 겁니다. 보통 이제 일주일에 맞으면 이렇게 떨어지다 올라가 떨어지다 맞으면서 올라가 왔다 갔다 하게 되는데, 월 1회를 맞아도 조금 떨어졌다가 다시 맞으면 올라가고 다시 맞으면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변형이 지금 보이고 있죠. 그죠? 요 레인지가 중요한데요. 요 레인지가 체중 감량 효과를 유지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약물 혈중 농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게 개발이 되면 월 1회 주사제로 개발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최근이죠. 9월 29일에 이제 멧세라에서 추가로 임상 2B 임상 결과를 발표하게 됩니다. 이때는 이제 28주까지 데이터를 보여주게 됩니다. 아까는 12주 정도 됐었잖아요. 네. 그래서 실제로 이제 멧세라 기업 홈페이지 들어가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료 자체가.
그래서 보시면은 결과적으로 보면 1.2 아까 미리 용량이 있었잖아요. 이 약물이 체중이 14.1%까지 줄었다고 합니다. 아까는 10%였잖아요. 그러니까 주수를 조금 더 늘리니까 28주까지 14%까지 떨어지고 아직 36주까지도 체중 정체기가 없다고 하네요. 그래프를 보면. 그래서 추가 감량 효과를 더 볼 수 있다, 이렇게 발표를 하고 있고요. 이에 대한 데이터는 25년 말에 발표를 한다. 메세라 측에서 그렇게 홈페이지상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점점 다이어트약 개발 경쟁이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지금 한국에서는 이미 마운자로가 위고비를 누르고 있죠. 네, 판매량에서 보면 엄청나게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제 메세라의 새로운 신약이 화이자 새로운 무기가 된다 그러면 한 달에 한 번이니까 조금 더 가격을 주더라도 돈을 주더라도 이쪽을 선택하지 않을까요? 환자들은. 네. 아무튼 25년 말에 추가 36주의 그 데이터를 보고 싶네요. 아무튼 오늘은 화이자의 어떤 비만 신약이죠. 메세라사의 비만 신약을 한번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자, 10조를 투자한 화이자가 과연 10조를 다시 벌어들일 수 있을까요? 네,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12월 25년 12월 말에 결과 나오면 다시 한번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